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8월 6일 수요일 새벽기도 말씀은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8월 6일 수요일 새벽기도 말씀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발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이다. 그들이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하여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게 말하되 그들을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저희는 화요일부터 스가랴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본문을 준비하며 요한계시록을 읽다가 저희가 스가랴로 넘어오니까 저에게는 약간의 허탈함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웅장하신 그 계획의 성취를 맛보고 묵상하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니까 마치 영화의 엔딩 크레딧을 보고 처음으로 넘어온 그런 느낌이 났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곱씹다 보면 오늘 저에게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또 다른 우리에게 소망과 다른 은혜를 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가, 그리고 또 우리가 받은 은혜를 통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스가랴가 본 8개의 환상 중 또 첫 번째와 두 번째 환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은 화석류 나무 사이의 선자로서 7절부터 17절까지고요. 18절부터 21절까지 네 뿔과 네 일꾼들이 등장하는 두 번째 환상입니다. 먼저 7절을 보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이라 나옵니다. 이 말은 1장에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 이후에 최소 3개월이 지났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가랴 1장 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역사적 사실을 흐름에서 보면요, 학개 2장과 이어지는데요. 학개 2장 10절 그리고 18절을 보면은 예루살렘 공동체가 성전 기초를 놓은 것을 기념하고 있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늘 본문 1장 7절로 돌아오면 3개월, 1장 1절부터 3개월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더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요. 성전 기초가 세워지는 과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3개월 뒤에 이제 환상이 다시 임하는 것이죠. 성전 기초가 놓였다는 역사적 사실, 그리고 오늘 예루살렘의 성전이 다시 세워진다는 이 말씀의 약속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놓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을 때도 은혜를 베푸시고 돌이키게 하셨고요. 또 성전을 짓다가 자신의 삶에 충실한, 어쩌면 이기적인 신앙을 가진 것처럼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멈춰진 상태가 되는 모습에서도 권면과 소망을 주셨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행위로만 하나님을 섬기고 성전을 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멈추고 이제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자 이제 스가랴에게 하신 말씀은 회복의 은혜, 다시 언약의 공동체로 너희를 삼겠다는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죄에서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을 섬기도록 끊임없이 독려로, 훈계로, 소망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 않다면 회개의 말씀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생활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권면하시고 다시 한번 돌아오라고 그 음성을 보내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위치를 회복시킬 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8절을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다 서술됩니다. 고대 근동에서 화석류나무는 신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이해되었습니다. 또 화석류나무는 잎사귀가 상처가 나야 향기가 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성경에서는 여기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을 여호와의 천사라 부르고 있습니다. 즉 붉은 말을 타고 여호와의 천사라 불리며 화석류나무 사이에 서 있는 사람이 등장하는 것이죠. 많은 신학자들이 역사적, 문맥적, 정경적 그리고 신학적인 해석에 근거해서 이 여호와의 천사가 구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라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천사로서 등장하여 스가랴가 알지 못하는 것들을 계시하여 주십니다. 9절에 스가랴가 묻습니다. 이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러자 화석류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합니다. 10절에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다 라고 대답하시죠. 그리고 이어서 사자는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유다 백성들 당시에는 좌절과 절망의 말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에서는요, 반란이 여기저기 일어나서 정말 정세가 어지러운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혹시나 반란을 계기로 약속된 메시아가 와서 온 나라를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세우지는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었던 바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의 이스라엘의 이런 기대와는 달리 반란은 진압되었고 이들은 뜻대로 기도의 제목은 온데간데 없어졌죠. 화려하게 부활할 것 같았던 소망이 꺾이고요, 막막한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은 것은 성전을 건축해 나가는 것, 그것이 남았습니다. 온전히 그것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환상이 꺾이고 난 뒤의 임무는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서 우리가 하나님을 끊임없이 붙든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대를 채우지 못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말이죠. 하나님이 도우심이 내 기대에 못 미치는 때를 존재하는 것처럼 말이죠. 예를 들어 지혜를 달라 했더니 풀어야 될 문제들을 주시고, 힘을 달라 했더니 강하게 만들 시련을 주시고, 용기를 달라 기도했더니 극복해야 되는 그러한 위험들을 주시고요. 사랑을 달라 했더니 도와달라 하는, 그렇게 외치고 있는 상처 입은 사람들을 나에게 보내고 계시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대가 꺾였다고 해서, 우리의 기대가 정반대로 이루어진다 해서 하나님의 뜻이 중지된 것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반란이 진압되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셨던 것이 아니었던 것처럼 오히려 남은 이스라엘에게, 포로 후 풀려난 이스라엘에게 남은 임무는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어진 베푸신 임무이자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대가 꺾였다고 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에 맞는 임무, 그것을 행하는 것이 혹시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삶에 전혀 유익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 기대와는 정반대의 상황에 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가장 우리에게 유익한 것임을, 그리고 가장 필요한 것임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끊어지지 않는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주어진 임무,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말씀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16절과 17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내비추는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깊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불쌍히 여기셨으므로 예루살렘이 돌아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이 집이 세워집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었습니다. 18절부터 21절까지는 이제 네 뿔과 대장장이 4명이 나오는데 이 뿔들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존재입니다. 뿔은 고대 근동에서 힘과 권력을 상징합니다. 즉 대장장이가 이 뿔들을 떨어뜨린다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잘라버린다, 부러뜨려버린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든 권력과 힘들을 꺾어버리시겠다는 약속이죠. 이 말을 종합해보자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괴롭혔던, 우리를 혼란에, 환란에 빠뜨렸던 모든 권세와 그러한 힘들을 꺾어버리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혜를 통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했죠. 우리는 말씀 앞에서 끝없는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도 돌이키길 원하시며 함께 아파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다가 이스라엘이 잠시 멈추었을 때, 성전을 짓다가 멈추고 자신의 삶을 돌아봤을 때 그들에게 소망을 주시며 말씀을 주시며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재촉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성전이 완공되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으로 그 사랑을 끊임없이 베푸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내비치셨습니다. 놀라운 점은요, 이 모든 사랑이 일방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용서해 주셨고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먼저 긍휼을 베푸셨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왔고요. 우리는 이 끝없고 깊고 넓은 사랑이 우리에게도 지금 이 시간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또 이 사랑을 통하여 우리는 두 가지를 배웁니다. 첫째로 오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 오늘 입술과 생각과 행동에 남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성전을 완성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임무를 끝까지 해결하는, 해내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야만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내는 백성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우리의 바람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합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바람이 꺾여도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응답되는 기도가 있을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다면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이 드러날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렇기에 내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내 중심인지, 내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돌아보며 잘 살펴보아 구약에서 지금까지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예배의 자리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복의 말씀을 하시며 다시 우리 가운데 돌아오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까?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언약의 신실하심을 우리가 감사드립니다. 주님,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오늘 우리의 시대도 겉으로는 평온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여전히 회복과 임재를 기다리는 그 은혜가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 질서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신실하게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한 것처럼 예루살렘에 돌아오시겠다는 그 약속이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와 가정과 일터 가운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주님의 임재가 거하는 성전이 되게 하시고 우리 예배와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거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기다리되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품되 현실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며 이미 오신 주님을 찬송하며 그러면서도 아직 이루어질 주님의 영광을 더욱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 제목은 첫 번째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게 하소서. 두 번째는 이음센터 건축과 마무리까지 하나님만 받으시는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세 번째는 중등부 수련회 뿐만 아니라 이후로 진행될 모든 행사가 형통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있었고 긍휼이 먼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을 몰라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을 때 창자가 끊어지는 아버지 그 고통을 함께 아파하시면서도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어디를 바라봐야 될지 가이드를 제시하셨습니다. 그리고 맡은 바 임무를 잘 감당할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돌아오신다는 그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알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 자리로 나오게 하셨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소망을 주시고 아버지 부활의 소망으로 우리를 함께 아버지 나아가게 하셨사오니 주여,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은 독생자 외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우리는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간다 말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행실은 이 세상의 세계관을 따라